피하시별 확실하게 해주세요. 저는 이제 아스날 팬입니다.
야.
와, 잔디 미쳤다.
카, 카펫.
아, 그래요?
형 거요? 왜 사요, 제가?
야.
아, 예, 이거 아니다. 예,
<laughs> 아스널
형 토트넘 팬
아스날이지.
원해네요.
아스날이지.
아니에요?
당근아, 당근아, 어때?
아, 당근아, 내가 어때?
어때? 내놔, 내놔.
아. 네.
And you never walk alone.
여기가
동네 축구형 용마니. 네, 자, 단군의 영국 기행기.
와.
와!
와, 예.
저희를 왜 초대 안 하셨어요?
아, 제가 주관한 게 아니라서 그건 제가 알 수가 없네요.
그래도 같이 가자고 할 수 있지.
저도 초대를 받아서, 예, 아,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그래도 아, 우리 한 숟가락 좀 얹어줬어야지.
<laughs>
<laughs> 이게 모든 것들 좀 궁금한 게 많아서 저희가 아, 급하게 저희가 이렇게 코너를 하나 만들었어요.
예,
왜냐면 단군 씨가 처음으로 어, 이번에 그 투어를 쫙 돌았어요. 야, 칠 박 팔 일 가는데 다섯 경기를 봤다.
와. 오.
그러니까 들어가고 나오고 빼면은 오 일 내내 본 거예요.
맞아요.
와, 이
그래서 정말 축구만 본 여행이었죠.
풀럼 대 썬더랜드, 그다음에 아스날 토트넘, 맨유 에버튼, 맨시티 레버쿠젠, 그리고 리버풀 아인트호벤. 뒤에 두 경기는 이제 그
아.
챔스 경기, 네,
챔스. 어,
아, 그래도 같은 도시에 보고 처음 런던, 그 다음에 맨체스터, 리버풀은 그 근처니까 오, 좋네요.
그쵸. 예, 맞아요, 맞아요. 일정이 되게 굉장히 좀 잘 맞았죠.
어,
운 좋게 그렇게 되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
챔스 경기가
어,
일정도.
껴가지고.
야, 이거 너무 좋았다.
와.
저희는 버스 타고 다 다녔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뭐 어디, 예, 대형 버스 타서 기사님이 이제 계속 왔다 갔다, 경기장
와, 큰 버스로.
이거 그렇지.
갈 때도 올 때도.
개인이 이렇게 잡고 호텔 잡고 다 하려면 이거
오.
그리고 제가 잉글랜드 이번에 가면서 느꼈는데 물가가 진짜 비싸요.
복잡해서 못해.
어, 그렇죠.
아,
그래서 뭐 밥에서, 밖에서 밥 한 끼 먹는 것도 되게 부담스러울 정도로.
어, 어.
어, 외식이 비싸죠.
자, 그러면은 일단 풀럼 경기장 가봤습니까?
네.
그쵸?
오.
아, 풀럼이 이게 그 얘기 들었거든요. 풀럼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어, 동네에 있고,
동네. 서 런던, 웨스트 런던.
제가 듣기로는 여기가 제일 부자 동네.
어,
네.
아하,
런던에서도 가장 부자들이 이제 머무는 곳이 풀럼이라고 들었어요.
풀럼하고 첼시 그쪽
음, 첼시야, 그렇지.
예.
지역이 진짜 고급스러워요.
어,
가까워요, 저희 경기장이.
웨스트 런던. 맞아요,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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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희가 그래서 이거 들르기 전에 첼시 경기장 잠깐 들러서 보고 이제
어,
오.
풀럼 경기장을 갔고, 예, 근데 저는 깜짝 놀라게 밖에서 보면 요 사진 여기 지금 나와 있지만 크지 않아요, 경기장이.
그렇지, 그렇지. 어, 음,
음.
입구, 이게 그냥 상가, 전 주상복합 상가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어,
그렇게 생겼죠.
입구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그리고 선, 그리고 경기장 분위기도 굉장히 그냥 해피한 느낌?
어허.
음.
그러니까 뭐 전투적이고 이러지 않고 막 사람들이 어, 막 그냥 축구 보러, 그러니까
약간, 약간 귀족적인 분위기 막 이런 걸 내나 보다.
근데 풀럼 팬들도 좀 그래요. 좀 돈 있으니까 축구에 그렇게 올인하는 것보다 그냥 동네.
어, 어, 어,
스포츠 즐기러 온 느낌이에요.
네.
어.
그래서 휴 그랜트도 아마 유명한 팬일 거예요. 그 영국 배우.
그리고 이날 썬더랜드 원정 버스가 들어오는데 보통 야유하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막 다들 사진 찍고 막 신기하게 쳐다보고.
음. 음.
일단 별점 세 개. 내가 이제 다음 팀을 구하고 있거든요.
풀럼 나쁘지 않다.
응원할? 어, 풀럼 나랑 비슷하네.
어, 그러니까 형도 좀 사니까 네, 풀럼랑 잘 맞아요.
휴그랜트. 어, 약간 느낌 있고. 그렇, 어. 그리고 풀럼이 옛날부터 왠지 모르게 설기현 뛰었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 유니폼이 마음에, 마음에 들어. 또 하얀색.
오, 어, 그렇죠. 예뻐요,
어,
여기 그리고 스토어
예뻐요.
예뻐, 예뻐.
샵이 되게 작아요.
별 세 개. 음.
되게 크지 않고 그리고 그냥 뭐 도, 우리나라로 치면은 그냥 매장 느낌?
어허.
어디 뭐 스포츠 매장 간 느낌.
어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그 정도 규모고, 그리고 들어갔을 때도 경기장 자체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저희 쪽은 특히나 나무로 된
어허.
음, 옛날.
나무된 옛날 방식의 그 의자 앉았거든요.
어,
음.
운치 있더라고요.
약간 에르메, 에르메스 느낌 난다.
<laughs>
아, 에르메스.
근데 반대편은 이제 다 플라스틱인데 이쪽은 되게 어, 그런 느낌.
어.
하고 템스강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전망도 너무 좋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 그쪽에서 사진 찍기에 저도 구십 년대 갔는데 그때만 해도 스탠딩이었어요.
어허.
테라스.
음.
그래서 진짜 분위기 있었어요.
아, 그렇군요.
그때는. 네.
풀럼하고 첼시 요쪽 동네가 아주 괜찮은 동네고.
음. 근데 팀 분위기는 너무 달라요. 풀럼은 그 동네 분위기랑 똑같아요.
어.
첼시는
아하.
달라.
살벌한 약간 열정 있는 훌리건 팬들 많아요.
열정 있는. 아하.
신기하게도. 그렇구나.
풀럼과 썬더랜드 제가 경기를 보는데 무슨
네.
예.
느낌이냐면 어디가 홈이고 어웨이인지 모르겠어요.
아, 그 정도로.
그러니까 열, 응원을 하긴 하죠.
오.
막 중간에 응원하는데 뭐 되게 열정적이라기보다는
네. 음.
아하.
그냥 진짜 뭐 운동에 응원하는 느낌으로 우리 스포츠 응원하듯이 응원을 하고 뭐 훌리건 그런 거 전혀 아니고
어어. 어허. 아, 요런
네.
그냥 정말 동네 사람들이 와서 이 경기를 보는 느낌.
느낌. 음. 음.
그러니까 매너 있는 사람, 저 같은 사람,
어,
그렇지, 그렇지.
저 같은 사람 많아요. 네.
못 봤어요. 이런 사람 아니고.
<laughs> 진짜 여기 한국 왔으니까 여기 영국에서는 훌리건 후보야.
왜 그러세요? 아, 절대
그러니까
강력한 후보야.
아니에요.
맞아요.
스킨헤드 딱 하고 그럴 후보야.
그 여기가 되게
우와. <laughs>
네.
아기자기하고 그냥 축구 보기 정말 좋다.
맞아요.
어허.
뭐 위협적인 느낌도 없고, 그리고 어 놀란 건 이렇게 뭐 구장이 조금 작고 오래돼
그렇군요.
음.
보이고 이렇게 하는데도 잔디가 기가 막힙니다.
어,
아, 영국 잔디는 근데 영국 잔디가 잔디가 자라기 좋은 환경인가?
맞아. 영국 잔디 이길 수 없어요. 완전 비 자주 오니까. 근데 많이 또 안 와요.
그래서 그렇구나.
하고 겨울에는 영하 몇 도까지 안 내려가고 여름에 삼십 도 이상 안 올라가니까 퍼펙트해요.
어, 확 떨어지지도 않고. 그래 잔디가 최고구나.
그래서 그때 저도 해외 촬영 황희찬 만났을 때 독일에도 뛰었고 뭐 오스트리아도 뛰었는데 영국 잔디가 다르다고.
아. 어. 어. 아, 그렇구나.
진짜.
가서 딱 보고 놀랬어요?
잔디는 그냥 보자마자 와, 잔디 미쳤다.
카, 카펫 약간 그런 느낌.
아, 그래요? 오. 저도 이제 스탠포드 브릿지는 가봤었거든요.
음.
그때 이제 삼만 오천 원인가 주고, 어, 투어를 했는데, 어, 첼시의 그 독특한 분위기가 있다.
오,
스탠포드 브릿지는 아, 안 가, 안 갔어요?
그냥 스테디움.
그러니까 그거 들렸어요.
아,
들렸어요?
그 앞에 뭐 경기는 안 보고
아,
어.
내렸는데 스탠포드도 그렇고 이 풀럼도 그렇고 이 크레이븐 코티지도 그렇고 뭔가 그냥 일반적인 주택가에 있잖아요, 그냥.
음. 음. 음, 그렇죠.
갑자기 그냥 뻥.
예, 그냥 딱 갑자기 스탠포드 브릿지는 전 첼시니까 좀
<laughs>
어,
클 줄 알았는데 그냥 갑자기 어, 뭐 여기 스탠포드 브릿지네?
어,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이런 느낌. 여기도 그냥 여기는 입구부터가 그냥 빌라 주상복합 느낌이 나가지고.
어, 어. 이거 얼핏 보면 무슨 뭐 호텔 같겠다.
어,
예, 맞아요.
외관이 딱
맞아요.
여기가 입구라고 해서 좀 깜짝 놀랐어요.
그래요. 어허, 아, 그래요. 이게 그러면 여기서 뭐 기념품 좀 샀습니까?
안 샀죠.
어, 형, 형 거 안 샀어?
어,
형 거요?
응.
옛날 설기현 뭐 그런 거 못 찾았어요?
응?
왜 사요, 제가?
야, 진짜.
형 기념품.
아니, 저는 이제 저 갔을 때 딱 느낀 게 이제 맨유 말고 다른 데서 돈을 쓰지 않겠다.
어? 어, 아, 맨유에서 뭐가 있나 보다.
<laughs> 올빵.
그럼 이렇게 하고서 다음 날 바로 아스날을 갔어요.
에미레이트.
어, 에미레이트. 이게 그러니까 옛날에 십 년 전에도 갔었고.
야.
맞아요.
야, 신혼여행 때 갔을 때랑 또 다르게.
이거 분위기 다르죠. 이거는 진짜 big, big club, big club.
음.
신혼여행 갔을 때랑 또 다르고, 왜냐면 이날은 더비 경기였잖아. 라이벌 더비.
아하.
진짜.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폭풍 전야.
음.
아, 느껴요.
진짜 그 느낌이에요.
얘기해봐요.
폭풍 전야.
어때, 어때? 딱.
그냥 애들이 전투적이고, 뭐 저기 토트넘 버스 오는데 야유가 막 가운데 손가락 내밀면서 F자 바로 욕하면서 막 하고, 주변에
어허. 어. 아.
그럼
그 말 타는, 말 타는 경찰,
<laughs> 그럼 뭐야, 그럼.
그렇게 해야죠.
말 타는 경, 말 타고 다니는 경찰들 있잖아요.
그럼. 어, 기마,
어, 기마
어.
기마 경찰.
경찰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일단은 분위기가 삼엄합니다.
어,
그래서 저도 여기서는 큰일 났다. 이거 오늘 잘못 걸리면 나 좀 큰일 날 수 있겠다.
어, 어,
아, 진짜.
위협을 느꼈어요.
<laughs>
그래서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돈 안 쓰려고 했는데 아스날 그 스카프를 샀어요.
아, 잘했어요.
어.
살기 위해서.
살라고.
왜냐면,
잘했어요.
야,
<laughs>
왜냐면은, 왜냐면 한국 사람이잖아요.
강매네, 강매. 어떻게 보면. 어.
근데 토트넘 하면 손흥민이잖아요.
그렇지,
아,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죠.
오해받을 수 있을 수 있겠다.
아하, 살려고
와.
예, 그래서 살기 위해서 스카프로 이제 피아십을 확실하게 해주세요.
스카프 하나 사서.
저는 토트넘, 이제 아스날 팬입니다.
야, 아스날 안
아,
왜냐면 그날 분위기가 워낙 무섭고, 막 그때 막, 뭐, 이렇게 뭐 폭죽 터트리고 터널에서
되겠네.
어, 진짜.
어허.
너무 무섭더라고.
아니, 아스날 왜 이런 겁니까? 에?
아니, 토트넘 오면 그렇게 해야죠. 대접해야죠. 제대로.
더비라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 데뷔? 대, 대접?
제대로 보여줘야죠.
대접? 대접? 아, 이렇게 생명 위협까지 느끼고 이럴, 이럴 정도예요?
아니, 무섭게 해야죠. 이건 우리 탓은 아니죠.
에?
네.
그리고 스토어도 이 풀럼을 가서 그런지
아, 참나.
스케일 다르잖아.
몰라도 너 완- 완전 크고 진짜 어마어마하고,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은 또 런던에 있지만 여기는 좀 이제 우리가 아는 그 경기장 분위기.
어. 음.
딱 갔을 때
그쵸.
음.
어, 경기장 있을 것 같은 느낌에 막 쫙 이렇게 크게
어, 그쵸.
예, 에미레이트 또 경기장이 이쁘잖아요, 여기가.
오, 잘 만들었어요.
예쁘죠?
잘 만들었어.
원래 하이버리는 풀럼하고 첼시랑 비슷했어요.
어.
그냥 그 주택가
어.
그치.
한가운데, 어, 하이버리다.
어.
에미레이트는 조금 넓게 이렇게
앞에, 그러니까 아, 후-
어.
잡았으니까.
전면하고 후면인데 지하철 쪽이 하이버리 쪽, 전면
음.
그럼 이제 기념품 샀어요?
쪽이 있죠.
그래서?
그 스카프.
그리고 스카프 하나 샀죠.
와.
형 거. 아예, 이건 아니다. 예,
<laughs> 아스널
형 토트넘 팬
아스날이지.
원해네요.
아스날이지.
아니에요?
어, 원은,
근데 이날
아스날이야, 아스날.
와.
진짜 저는 놀란 게 오프닝부터가 막 불꽃 터트리고
음.
어.
그 티포 올라오고 막 음악 나오고 압도적이었어요.
어허.
북런던 더비니까.
이날 내가 봤는데 다들 의아해했어. 이 정도까지는 원래 아니거든.
그쵸?
음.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날 왜냐면은 아스날이 요즘 잘 나가잖아.
너무 잘 나가죠.
그러니까 올해가 완전히 이거는 기회다 해가지고 이벤트를 많이 하더만.
분위기. 이겼다.
뭘 많이 걸어놓고.
예, 엄청나게 이날 그래서 오프닝 때부터 분위기가 올라가고 저도 살짝 와 장난 아니다 아스날.
그치? 어허.
아스널 갈아타고 싶어.
그 현장 분위기도 팬들이 막 노래 같이 따라 부르고 이러는데 어제 풀럼 보고 오늘 보- 이거 아스날 보니까 분위기가 완전
따라 불렀어.
어.
다르구나.
차원이 달라.
어허.
예, 이거 느꼈어요. 근데 게다가 경기도 사 대 일 대승이었잖아요.
아스널 클래스. 와, 아스널, 아스널, 아스널.
나, 아, 나는, 나는, 나는 아스날의 이런 분위기 약간 경박스러워.
아이.
마이너스 풀럼 별 하나 더 올라가.
그래서 사 대 일 되니까 형님 사 대 일 되니까 어떻게 된 줄 아세요?
풀럼 좋아.
사 대 일 되니까 제, 저, 제가 이쪽 이제 맞은편에 토트넘 원정석이 있었어요.
음. 예.
다 나갔어요.
아, 진짜
어.
끝나기 전에 이미 거기가 다 빈자리.
나갔어요.
토트넘 원정석에 있었어요?
아니요, 토트넘 원정석 맞은편.
마, 맞은편에?
예.
아,
어.
그래, 제가 그래서 그날, 이날, 그날 그리고 분위기가 워낙 다른 게 뭐냐면 경기장인데 방송사들이 한 여섯,
비겁한 토트넘 팬들.
워낙에,
일곱 개 왔어요.
와.
여섯 개 앞에 계속 하고 있어.
어, 워낙에 왜냐면 토트넘은 비즈니스맨들이 많고 사업하시는 사업가들이 많고 돈 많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이제 약속 있고 하니까 비즈니스 때문에 다 나가고 그런
아니에요. 아니, 그 전까지는
축구, 축구 중요하지 않고.
거지. 자,
형이 경기 시작 전에 토트넘도 막 응원하고 그랬어.
아.
어, 자, 자, 삐리리 아스날 시간
근데 다 끝나고 나가고 제가 또 경,
<laughs>
제한됐습니다.
데이비드 시먼하고 사진 찍었잖아요. 그래서.
어, 만났어요?
예.
그 경기 날에?
골키퍼?
예.
어떻게 만났어요, 근데?
우리 자리 앞에 방송사들이 쫙 있단 말이야.
봐봐, 봐봐, 봐봐.
아, 바로 그 자리였어요?
봐봐, 봐봐, 봐봐.
근데 앞에 아는 아저씨가 있는, 진짜 익숙한 아저씨인 거예요. 그래서 데이비드 시먼인가?
어, 봐봐, 봐봐, 봐봐. 그 아스날 레전드잖아.
아고 너무 나이스해요.
제가 바로
데이비드 시먼은 그
어,
진짜 나이스.
방송에도 많이 나오는데 북쪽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방송에도 많이 나오고, 어, 어.
북쪽은 조금 더 friendly하고. 아, 근데 사진 찍어줬어요? 흔쾌히.
왜냐면은, 예, 왜냐면 애들은 무조건 찍어주더라고.
와,
그러니까 한번 봐봐.
사람,
너, 너,
애, 애인 척 했어요?
아니, 아니, 말이, 어른시들이 말이 줄을 섰어.
누가 봐도 애 얼굴이잖아. 영국에서 보면 한 열두 살?
어, 맞아요. 그, 와, 어, 진짜, 와, 이렇게 머리까지 대주고, 와.
데이비드 시먼. 예.
아, 근데 이게 애인 줄 알고 그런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애인 줄 알았어.
어른들도 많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애, 아니, 처음에는 애기들만 찍어주다가 어른들도 알아보고 이제 줄을 섰는데,
누가 봐도 애 같잖아. 야, 그래, 목도리 이런 거 할 거야? 아유, 정말. 그걸 살려고 그
와.
저도 이제 줄을 섰고, 다 사인해주고 너무 줄이 길어지니까, 왜냐면은 아스날 팬들이 다 사진 찍고 싶어 하니까
목도리를 하냐?
그렇죠.
한 이삼십 분 찍어주다가 이제는 가야 되니까
어허.
이삼십 분.
미안하다고 하고 가시더라고요.
그, 끝나고.
되게 매너 좋았어요.
아허. 어. 자, 그 다음날 바로 또 맨유를 갔어요. 이게
에이.
이제 맨체스터로 넘어간 거죠.
타고 가는 거 못 타고 갔어. 못 타고 가.
아,
버스, 우리 그 대, 대환 버스 타고
어, 얼마나 걸려요?
한 세 시간? 세 시간인가?
맨체스터로 한 세 시간, 네 시간 하다 보니까.
세 시간? 어차피 맨유, 맨시티, 리버풀 다 거기 있으니까.
예.
그쵸, 근처, 근처.
야, 근데 이거 맨유 대 에버튼. <laughs> 이게
그 경기를 봤어요, 하필.
근데 너무 저는 이번 축구 투어가 너무 좋았던 게 뭐냐, 뭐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 대 영으로 지는 거를. 야, 음,
음.
풀럼, 아스날, 맨유, 맨시티, 리버풀 갔잖아요.
네.
어,
구장마다의 문화나 분위기가 다 달라요.
올드 트래포드 어때요?
그렇지, 그렇지.
솔직히. 왜냐면 요즘 너무 막 고장나고 있고 누수 있고 비난 많이
저 그,
어, 맞아.
받잖아요.
누수 있다고.
아니요, 전혀 아스날하고 똑같아요. 화장실 아스날하고 똑같아요.
어.
다 보수해서 그냥 아스날 화장실, 맨유 화장실 똑같고 아무
아니, 저,
<laughs>
차이 없어요.
저, 화를 내지 말고.
아니 진짜로.
아니, 누수가 있어서 그, 저, 지붕에서 물 떨어진다고. 아,
어.
아예 없어요. 그런 거
그 말이
아,
없고
많았잖아요.
진짜요?
그런 거 비 조금 왔어요.
비 왔어요, 안 왔어요, 그날?
근데 뭐 그런 거
어.
비 맞았어요?
없었고 안 맞았어요.
네.
한 방울도 안 맞았다고?
조금 맞았어요.
어, 맞았네.
<laughs> 그게 누수야, 누수.
누수. 누수.
누수야, 누수.
누수가 아니라 이 지붕이 없는 우리가 앞쪽이어가지고 아스날 때랑 자리가
아, 저 뒤에
어.
비슷해가지고
가면 더 맞는데, 누수는 모아서 내려온대.
<laughs> 아, 근데 뭐 그렇게 안 생겼어요?
그래서 누수.
약간 올드하고.
전혀.
아, 진짜요?
아니 분위기가 너무 다른 게 리버, 그러니까 아스날은 런던 한가운데 있잖아요.
아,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K리그 구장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느낌이 팬들 막 이렇게 뭉치고. 근데 맨유는 무슨 분위기냐면 그냥 뭔가 어 뭐랄까 그냥 내릴 때부터 이미 그 거리가 마을이 있어요.
음.
음.
그 올드 트래포드 바로 옆에 마을이 있는데 그 마을에 사람이 엄청난 인파가 딱 오티로 다 향하 집결하고 있는 듯한 느낌.
오, 장관이다.
좀 압도적이에요. 그 분위기가.
오, 그게 딱 보여요?
네, 그 거리 딱 그 오티가 저 멀리 보이는데 모두가 그곳으로 집결하는 느낌.
오. 뭔지 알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어떤 그 성지로 가는 느낌, 쫙 걸어가는 느낌.
예, 다들 노래하면서 막 펍에도 사람 바글바글하고, 그리고 가자마자 이제 바비 찰튼 데니스로 조지 베스트까지 거기 앞에 사람들 다 모여서 사진 찍고 있고, 그리고 스토어, 아스날 스토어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오, 이야. 어. 사진 찍고 막, 오, 벅찬 가슴으로. 어.
너무 크고 사람도 많으니까.
어.
못 들어가요. 사람이 너무 많아. 줄을.
와.
코딱지만 해요?
아니, 아니요. 커요. <laughs> 아스날하고보다, 아스날하고 비슷해요. 근데 너무 크고.
근데도 그렇게 많고, 막, 와.
줄을 못, 그래서 그날 못 샀어요. 아무것도. 줄이 너무 길어서.
오, 야, 그러고 들어갔는데 일 대 영으로 진 거야.
어우, 못 가. 열 명이랑 싸웠는데.
열 명이나 싸우는데.
그쪽 팀은 끼리끼리 싸웠는데도 못 이겼어.
그 사람들이, 어, 샀던 거 다 집어던지고 난리가
그쵸.
제 뒤에,
났대.
태워버리고.
난리가 났대, 다.
제 뒤에 에버튼 원정 팬들이 저 가까이 있었어요.
어. 음.
오, 진짜.
끝나고, 와, 분위기가 장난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에버튼이 이렇게 원정석이 있고,
너무 신났어요.
어.
제가 끝나고 원정석 밑에 있는 입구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에버튼 가랑이 밑으로 들어간 느낌?
네.
예.
약간 굴욕적이긴 했어요.
어.
근데 나오니까 또 팬들은 그렇게 막 야유하거나 뭐 욕하고 그러지 않고 그냥 뭐 다들 흩어지더라고요.
예. 어, 어, 그렇죠.
웃으면서.
아니, 근데 진짜 당구는 왜냐면 맨유 팬이니까 여기 갔을 때 가슴 벅찬 이런 게 또 있긴 있었겠다 싶어.
진짜 눈물 날 뻔했죠, 진짜.
그 안에도 괜찮아요.
어.
약간 경기장 보일 때.
어, 너무 좋았어요.
막, 어, 분위기 있어.
야.
분위기 너무 좋고 그냥 압도적이고, 맨유는 확실히 이게 내가 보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맨유가 뭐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아, 이거 여기는 안 망하겠다.
그렇지.
어, 너무 편파적인 것 같아요.
아니, 사람이 이렇게 좋아하고 팬들이 이렇게
그렇지.
꽉 찼어요.
응원하고 꽉 찼어요. 안 꽉 찬 구장이 없었어요. 제가 갔을 때.
오, 진짜 모든.
다.
아, 정말 대단해, 대단해.
잉글랜드 축구 문화가 우리나라는 사실 어딜 가도 좀 비슷비슷한 느낌이잖아요.
어.
음.
그렇죠, 그렇죠.
연고지 이렇게 하면. 근데 여기는 다 다르더라고.
아,
그러니까
어,
진짜.
아스날도 엄청나게 인파 많고 맨유도 인파가 많은데 분위기가 좀 달라요.
오.
여기가 좀 더 로컬 느낌이 나더라고요.
음.
어.
그러니까 올드 트래포드 갔는데 맨유 골 못 봤다.
팬이었어요. 어, 못 보고.
맞아요.
인생에서 한 번 갔는데
어, 한 번 가는데,
또 가야죠.
어땠어요?
또 가야죠.
어, 어,
처음에는 좀 아쉬웠는데 오티를 갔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았고 행복했고, 그다음
어, 어,
근데 맨체스터 사람들은 어때요? 솔직히 분위기 달라요, 런던이랑.
맨체스터는 그냥 이제 끝나고 나서도 이게 뭐랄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얘네는 그러니까 우리야 뭐 큰맘 먹고 여기를 봐야 되는데
어.
네.
이분들은 계속 왔다 갔다 하시다 보니까 약간 저도 그냥 아 이번 주 졌네 약간 이런 느낌.
그냥 매주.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진짜.
예, 왜 봐 이것도.
아, 지금 다시 보는 거야?
자, 우리가 현장을 다시 한번 느껴봅시다.
올드 트래포드 있는 것처럼.
어, 올드 트래포드 있는 것처럼.
아, 아쉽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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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때 어땠어?
제가 여, 제가 여기 있어요, 여기.
듀스베리 골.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제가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있는, 있는데 무릎
당,
어, 여기, 여기, 여기.
꿇고
당근한테 왔어?
어, 일로 온 거야. 예, 예,
와, 듀스베리올.
당근한테 이렇게 했어?
일로 온 거야.
당근,
왜냐면 원정석이 여기 있으니까.
와.
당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와, 듀스베리올.
어때? 한국의 소리가 어때? 요로 요로 수비 어땠어?
와.
아쉽죠.
아쉽죠.
와, 뒷짐지고 나오면 뭐해? 여기 다 비었는데.
아스널 갈아타요.
어, 듀스베리올.
어, 당근아, 당근아, 어때?
아, 당근아, 내가 어때?
어때? 내놔, 내놔.
와.
야, 좋겠다.
야.
아니, 저희 지난번에 그 경기 내용은 지난번에 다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야, 좋다, 재밌다. 어, 아니, 이거 현장감을 우리 같이 느끼려고.
아니, 복습, 복습해야 돼요.
사 대 일도 보자. 사 대 일 보자, 형.
<laughs>
자, 요거, 아, 요 장면.
진짜 못하더라. 히샬리송 짜증낸다고 보자.
이야, 당근, 당근, 내놔.
자, 이게 이제 단군아, 단군이 어딨니 하는, 단군은 어딨니 하는 골 넣고 달려가면서 너 있는 대로 달려왔다고?
아스널 스카프 내놔. 와,
야, 뭘 봐, 보긴.
진짜. <laughs>
단군아 어딨니? 이거를, 와.
다른 사람 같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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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행 중에 뭐 맨유 팬 있었어요?
야, 듀스베리올이에요. 예, 이름. 아, 뭐 대단해. 아, 대단하네.
많았죠.
그래, 맨시티, 맨시티 가자.
에티하드. 솔직히 더 좋지 않아요?
그 다음날.
가깝게 있어요. 근데 맨시티는 또 느낌이 다른 게 뭐냐면 여기는 확실히 로컬 팬이 적어요.
어.
아, 진짜요?
딱 느껴져요. 가자마자, 가자마자 무슨 느낌이냐면
진짜요?
아, 진짜?
어? 오늘 경기 있는 거 맞아? 아, 이런 느낌.
예?
그럼 맨유하고 이렇게 달라?
왜냐면 맨유도 해외 팬도 진짜 많잖아요.
진짜 많은데.
근데 로컬 팬이 훨씬 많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맨체스, 그러니까
아, 이제 맨유는 해외 팬이 떨어졌다, 많이.
아, 그쵸.
많이.
그게 아니라,
빠졌죠.
작년에 많이 빠졌대.
아니, 맨체스터라는 지역에 제가 보기에는 맨 유나이티드를 응원하는 팬분들이 압도적인 것 같고
거의. 응. 어허.
음.
시티가 상대적으로 적은 것 같아요.
시티는 이제 글로벌화 돼 있고 펩 가르디올라 감독을 좋아하는 세계
그러겠죠. 네. 네.
그래서 무,
네.
각국에서.
무슨 느낌이냐면 시설 너무 세련됐고 딱 봐도 화려하다.
음. 네.
음.
근데 약간 콘서트장 온 느낌?
아.
분위기가 축구 막 격렬한 느낌이 아니라,
아하.
약간 토트넘 스테디움랑 비슷할걸요?
그러니까
맞아요.
어허.
샵도 작아요. 맨시티가 클 것 같잖아요.
어?
샵이 별로 안 커요.
어, 진짜?
예, 네, 저 깜짝 놀랐어요. 샵이 별로 안 커요.
들어갔어요?
어, 들어갔어요.
쉽게. 오.
들어갔고 사람도 뭐 그렇게 많지 않고 샵 자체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아니, 이날 경기가 혹시 그 저 챔스여서 그런가요?
근데 다음날 제가 리버풀 경기 봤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면
거긴 또 달라. 그러니까 이거 챔스라서 그런 게 아니라 애초에
어.
오, 팬의 성향이 약간은
약간 뭐 분위기가 그렇게 막 이런 것 같진 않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좀 조용한 편이잖아요.
아하.
에티하드
그렇구나.
상대적으로.
그거 하고 졌잖아요. 또
그리고
맞아, 맞아, 맞아.
레버쿠젠한테.
레버쿠젠 원정 팬들이 이제 지나갔어요. 저희 앞으로.
어, 어때요?
어.
예, 여, 여기 뭐 레버쿠젠 홈이야? <laughs>
<laughs>
야, 이게 어, 진짜.
막 이러면서 격렬하게 막 응원하면서 오는데
이 독일 쪽이 세요.
독일 원정 팬들 진짜.
독일 원정 팬 세. 진짜.
사진 이렇게 찍어, 뭐 찍지 말라고.
원래.
어, 진짜?
어, 어.
예, 맞을 수, 큰, 큰일 난다고. 찍지 말라고.
오.
영상 찍으면 안 돼.
그러면 빨리 여기 레버쿠젠 것도 하나 사지 그랬어요. 목도리 하나.
홈이 없으니까.
<laughs>
저희가 근데 맨시티는 좀 특이했던 게, 예.
살아, 살아야 되니까 목도리를 여러 개 가져가서 어? 그 팬 앞을 지나갈 땐 그걸 두르고 했어야지.
에이, 근데 압도적으로 이제 맨시티가 많으니까. 근데 요게 좀 특이했던 게 이날은 저희가 그 hospital 티켓이라고 해서
아, 어, 뭡니까 그건?
Hospital ticket?
네.
병원 티켓?
호스탈 티켓인가?
아, 아, hospital hospitality.
호스탈 티켓?
그 조금 고급 브이아이피 같은 거?
호스파, hospitality, 어, 고급 티켓을 저희가 얻어서
Hospital 병원이잖아.
Hospitality는 약간 대접
아,
대접받는, 그러니까
그런 건데.
hospitality.
어, 그러면
뭐냐면은 빠르게 일단 입장을 하고
예.
어머.
그 안에 레스토랑이 있어요.
오.
어, 브이아이피 티켓이네.
거기서 밥을 먹어요.
예.
어떻게 보면.
네, 뷔페를 먹어요.
어,
와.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다 즐기다가 경기 시간 되면 나가면 되게 고급 푹신한 의자, 그리고 되게 넓은, 넓은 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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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어.
팔걸이도 있는 거기서 이제 볼 수 있는, 그리고 쉬는
너무 좋아, 그거.
오.
시간에 들어와서 커피 먹고 또 끝나고 디저트 다 즐기고 나갈 수 있는.
어. 맞아, 맞아.
어땠어요?
너무 좋았죠.
진짜.
어허.
경기 보기 너무 제일 경기 보는, 그러니까 시야나 환경은 그 티켓이 비싸다 보니까 그게 제일 좋았어요.
어허.
그리고 확실히 맨시티가 이제 마케팅 쪽으로 좀 힘을 많이 쓰고 있다,
네, 어.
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하.
그런 걸 보더라도.
아.
그리고, 그리고 시작할 때 콘서트장처럼 밴드가 나와서 막 공연하고,
네. 어, 진짜요?
음.
어, 공연했어요.
여기만? 그
어허.
예. 네.
같은, 오, 신기하네요.
근데 레버쿠젠 팬들은 뭐 야유하고. <laughs>
아하.
그러니까 그게 무슨 축구예요.
근데 이날 sub all 로테였어요.
어허.
그래서 영 대 영으로 지다가 이제 급하게 후반에 도쿠라든지 홀란드가 나왔는데,
어, 너무 많이 로테이션 돌렸죠.
음흠.
예, 근데 이제 뒤집지 못했죠.
그렇지, 그렇지. 아, 이쪽, 그러니까 북쪽에 가서는 어떻게 보니까 아, 홈팀들이 다 졌어요.
마, 맨체, 예, 맨체스터 지역은 다 졌어요.
맨유로 시작으로 리버풀도 사 대 일로 졌어. 근데
앤필드 갔다고요.
안필드.
안필드, 여기 안필드 얘기 좀 해봅시다. 안필드 어땠어?
다음 날 이제 가는데 여기 좀, 그러니까 맨, 저희 숙소가 맨체스터 시, 시내에 있는데
기대 많이 했지, 안필드 갈 때.
음.
음.
맨유 갈 때도 뭐 십 분, 에티하드 갈 때도 십 분, 되게 가까워요.
십 분. 어, 어.
음.
여기는 근데 버스 타고 한 시간 반 정도로 가야 돼요.
그쵸.
어, 어.
리버풀이니까 딴 도시.
아, 리버풀 좀 멀구나.
북런던이니까. 근데 여기는 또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 일단 딱 가까이 못 가니까 멀리서 내려서 이제 걸어가는데 주변이 약간 그 차갑고 되게
어. 어?
음.
음침한 느낌.
뭐.
그러니까
아.
그 동네 자체.
공장, 공단 근,
어.
어, 옛날에 거기에 있다, 맞아.
공단 느낌? 어.
얘네, 저, 리버풀의 탄생이 그렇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네.
그런데
근로자분들이 이제
네.
거기 사람이 이제 쫙 거기도 안필드로 이제 모이는, 쫙 모여서 가는.
분위기 좋지.
예.
나 딴 거보다 You Will Never Walk Alone.
하고 부르더라고요, 시작하는 거.
아, 그것도 현장에서 들으면 어떨까 싶어.
어때요?
근데 사실 저는 뭐 좋은데 노래가 사실 제, 아, 저는 저, 그냥 제 입장에서는 제 저는 리버풀 아니니까 노래 밋밋하잖아요.
어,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이라이트가 없잖아.
참나, 이게.
막 고음으로 막 질러주고 이런 부분이 없잖아요.
아니, 무슨, 무슨 케이팝이야? 뭘 질러?
아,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 그, 아, 뭐 감성은 있는데, 아, 내가 리버풀 아니니까.
어? 아, 이 양반 정말 큰일 났네.
맨유 팬이라서 되게 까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노래가 좀 밋밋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항상.
나는 솔직히
그, 그 부분은 진짜.
들을 때마다.
선언하고 싶은 게 뭐냐면 내가 만약에 토트넘 이제 정 뛰는 기간이 될 수도 있는데 <laughs> 요즘 만약에 다음 팀 다른 팀이다?
음. 어.
그럼 난 리버풀이야 무조건.
어, 매력 있죠.
You'll Never Walk Alone 때문에.
You never walk alone.
여기가
Alone.
근데 맞아요.
거봐 벌써 조용조용한 밋밋하지 솔직히.
조금 조금 좀 아, 좀, 좀 그래요.
근데 여기 <laughs>
네버 막 이렇게 지르는 게 없어. 그러니까 응원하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이별가 이별가 느낌.
야, 씨. 야, 이거는 이거잖아. You'll Never Walk. 그 많이 사망자들 생겨가지고 그때 그 사고 때문에 어, 우리 같이 간다는데 그걸 어떻게 같이 가
와. 어, 원래 원 같이 우리
아, 그러니까
이래.
음.
뭔가 좀
<laughs>
어?
그래도 하이라이트로 좀 질러주는 게 있었는데 저는
뭔지 알아, 뭔지.
음.
You never walk alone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You never walk alone 이렇게
아, 안 돼요. 아, 나. 그, 음, 슬픈 노래니까.
잔잔하잖아요.
이렇게 끝나.
슬픈 노래예요.
예, 그러니까 뭔가
네.
아,
전투적인 분위기를 이렇게 올리기엔 조금 애매하다.
음.
근데
근데 소름 안 돋아요?
아하.
그것도.
전혀 저는 뭐 소름 돋진 않았고, 아니 그
<laughs>
감성이 없어. 감성이 없어.
분위기는 너무 좋았어요.
감성이 없어. 어.
근데 이제 여기 있는 특징이 뭐냐면 일단 거, 아, 그 이제 그 디오, 그 디오고 조타를 추모하는 공간이 있어서 거기 이제
아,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많이 있고,
오.
어.
샵이 여기도 커요.
음.
아하.
그러니까 제가 갔던 샵 중에 그래도 빅 클럽이라고 부르는 것 중에 샵이 좀 작은 데가 맨시티.
네.
음.
아.
여기도 크고, 그리고 여기가 팬들이 좀 제일 뭐랄까 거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자.
어, 진짜 느껴요.
아.
F 발음이 뭐 <laughs> 여기저기 사방에 있어요.
아. 또 나는 약간 이런 이런 감성 좋아하거든.
와, 리버풀 사람들.
또.
어, 그쵸. 찐 축구.
잠깐만. 풀럼 버려.
<laughs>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그 어쨌든 엔도 와타루가 있잖아요.
풀럼 버려. 풀럼 아니야. 리버풀 쪽이야 사실은.
음.
그래서 약간
아, 와타루.
일본
엔도 와타루.
일본 팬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팬들 많아요? 오, 진짜.
어.
어, 일본 팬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본 선수들 뭐 곳곳에 뛰고 있으니까 요즘 많이 뛰어요 보니까.
어. 음, 그쵸.
어.
근데 리버풀은 조금 그걸로 유명해요. 서민층 출신 많고, 조금 욕설하는 사람들 많고, 조금 센
어. 그리고
좀 와이드한 느낌이 있어요.
친구들.
왜 좋아하냐면 저는 이제 예전에 비틀즈 세대니까 비틀즈 때문에 리버풀 팬 되는 사람들이 꽤 많어.
아, 비틀, 리버풀.
해외 팬들 중에서 사실.
음, 그쵸. 리버풀
음.
어.
출신들이니까.
그래서 거기 가서 비틀즈 다녔던데 딱 보고 야, 안필드 가서 노래 딱 하면은 아, 최고일 것 같아.
리버풀 팬들은 진짜 너무 좋았을 것 같고, 물론 내용은 처참했지만 사 대 일로.
어. 음. 어허. 사 대 일로.
아, 그쵸. 홈에서. 분위기 어땠어요, 주니까?
그리고 리버 분위기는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아군들이 우리 응원하러 왔잖아.
어.
근데 뒤에서 볼 돌리고 있으면 야유, 아군, 아군 야유예요.
아, 진짜.
그냥 볼 돌리지 말라고 야유하고 올라, 꽉 올라가라고 막 프레시 프레시 막 그런 꼴을 못 봐.
아, 아군한테도. 어. 그렇지, 그렇지. 거칠어, 거칠어.
홈팬들은 그런 꼴을 못 봐.
야, 풀럼하고 갈수록 달라지고
야유해 그냥 무조건 뒤에서.
어,
풀럼하고 리버풀은 완전 극과 극이네. 또.
아 근데 이날 진짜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번 이날은 답이 없던 게 아인토벤이 너무 잘, 역습을 너무 잘하고 리버풀은 살라도 막히고 공격진에도 답답하고
어. 아.
최악이었죠.
반다이크, 살라 이런 친구들은 여전히 인기는 많은데 안 샀죠.
가서 유니폼 뭐 샀어요?
리버풀 어떻게 사요, 형님?
<laughs>
저는 이거 여기 이때는 스카프도 안 맸어요.
아니 그러면은
어, 당당하게.
아, 스카프 맸다, 맸다,
가면 아무것도 안 샀어요?
어떤 스카프?
가서?
맸다. 리버풀 팬이 많이 사가지고 하나 줘라.
아무것도 안 샀어?
왜냐면 여기 또 무섭더라고
어.
어,
분위기가.
어.
그래서 하나 맸죠.
<laughs> 시비는 안 걸어요. 괜,
시비는 안 걸어요.
자,
괜찮았어요.
네, 다행히.
오케이.
그러니까 생존용 스카프, 목도리,
<laughs>
근데 여기저기서 근데 끝나고 사 대 일이면 사실 욕할 만하잖아요.
요거 필수. 필요하다.
근데
어.
네.
웃긴 게 뭐냐면 사 대 일이 되니까 다 나가요. 근데 이쪽 이제 응원, 강성 응원하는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예.
그분들은 누구는 나가는데 야유하면서 누구는 에프에프 하면 나가는데 끝나고 나니까 또 박수
예. 어, 음, 어,
어.
쳐주면서
어,
선수들 와서 이렇게 해주고
고생했다고. 그러니까 반반인 것 같아 분위기가.
어, 어.
왜냐면 어쨌든 지난 시즌 우승했으니까.
보니까 영국이 또 이제 펍에서 맥주 한 잔 마시고 가서 응원하는 그런 문화가 있잖아요.
그런 거 했어요. 오.
근데 경기장에서는 술을 못 먹고
네.
그러니까 바깥에서 먹고 들어가는.
그 아래서만 먹고 들어가야 돼서 그 펍은
음.
어.
항상 술 계속 먹는 사람들.
그 앞에서.
경기장 앞에 있는 펍?
안에.
안에.
밖에서 또 펍이 있어요. 밖에서 먹고 들어오시는 분도 계시고 아예 펍에서만 보시는
어.
음.
사람도 있고
그 안에도 펍이 있어요?
어, 맞죠.
안에도 있어요.
그럼 여기 분리가 돼 있구나, 완전히.
그 잔디 보이는 곳에서 맥주 못, 못 마셔요.
못 먹어요.
그게 룰이에요.
아, 잔디가 보이면. 어, 어,
잔디 보이면 맥주는 안 돼요. 네.
그래서 보통 그 전에 그 안에서 경기장 안에 있는 그 상점에서 술 막 때려 넣고
어,
음.
가고 쉬는 시간에 또 와서 또 때려 넣고 가고.
어, 어. 그 맨유에서 많이 때려 넣겠는데?
저는 술 안 먹으니까.
어?
저는 술 안 먹잖아요.
<laughs> 어.
아, 이게 보니까
지더라도 괜찮았어요.
미안합니다. 아, 이걸 계속 켜놨었네. 난 몰랐는데 이걸 듀스베리홀을 계속 이렇게 켜놨었는데, 어, 잘 돌려놓는 게 나아.
아, 듀스베리 홀. 아, 잘못. 아, 잘 돌렸어요. 네.
이게 지금 좀 메뉴가 지금, 어, 이게 말도 안
지금 보세요. 보세요.
저는
되는 거지. 이게 첫, 첫 직관을 갔는데 골 넣고 단군 앞에 와서 이걸
그러니까 골도 안 넣고.
근데 저는
했다니까.
아.
개인적으로 이제 런던 지역하고 맨체스터 지역을 갔다 왔는데 개인적인 성향 맨체스터 지역이 조금 더 로컬 느낌이 나고
아, 듀스베리 홀이. 음, 음,
음.
아기자기한 느낌이 있고 또 크리스마스라고 하니까 꽤 이렇게 번화가에 막 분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오. 크리스마스 라이트 같은 거?
예, 막 마켓도 열리고 그래서 트램으로 왔다 갔다 하잖아.
음.
또 여기는 지하철이
네.
기, 기분 좋아지고 그랬어요?
아니라.
어.
어, 여기 맨체스터 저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와이프랑 한번 가서 뭐 맨유 경기나 맨시티 경기 한 두 경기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정도 보고
어.
근데 잘 맞아요.
딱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전체적으로 어, 마치겠고, 그 저 무엇보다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재밌네요. 이런 얘기 들으니까.
이, 이제 영국 프리미어리그가 세계적으로 관심이 있고 앞으로도 어, 당분간은 계속 이 에, 인기가 여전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럼요.
예. 그런 의미에서 이 단군이 이제 갔다 왔으니까 그 단군 투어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어, 좋잖아요.
오, 괜찮아요. 저희를 초대해 주세요.
형이 만들어, 아니 형이 만들어야죠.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누가 봐도 형님이 더 인지도가 있고 형 얼굴 보고 이제 오시는 분들 훨씬 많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용마니 투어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여행사에서 용마니 형 중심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아니, 아니. 단군 투어, 어, 저희가, 어,
토트넘 투어 런던 딱 좋잖아요 형님. 토트넘 홈 경기 웸블던 가야지.
런던 투어, 토튼, 어, 가야죠.
어? 지진이 싸움만 하고 있는데?
웸블 가야지.
그래.
예, 토트넘 투어 가야죠.
그래, 그래. 아, 어찌됐건, 저희가 현장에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엘에이까지 한번 찍으세요 형님.
아, 너무너무 좋았고.
음, 와우.
예, 예, 예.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 저, 저, 다음번에 또, 어, 갈 일 있으면 무조건 갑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와이프랑 둘이서 한번 갈 생각이 있어요.
오, 어, 진짜.
맨체스터만.
어, 진짜?
맨체스터가 공항이 있으니까 맨체스터 가서
아, 어, 어.
와.
뭐 한 삼 박 사 일에서
맨체스터 쪽이 좋았구나, 아주.
어, 런던이야 뭐.
느낌이.
예.
어.
무슨, 무슨 소리예요?
아, 그러니까 런던은 언제라도 갈 수 있죠. 맨체스터 아, 많아.
맨체스터는 할 일이 없어요.
나는 맨체스터가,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할 일이 없어요.
맨체스터가 시골이라고 해서
완전
어.
그렇죠.
시골이에요.
완전 번화해 거기.
그 런던은 너무 관광지라서 그 로컬 느낌이 조금 부족해.
아하, 그렇구나.
얘 수준랑 안 맞아요.
음. 어.
런던은 <laughs> 조금 고급 사람들이 가야 되고.
야, 너 한국 떠나, 씨.
<laughs>
너, 너 런던으로 가. 이씨.
<laughs> 잘 봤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아.